네, 이번 시간에는 대용량 파워뱅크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그 캠핑 좋아하세요? 그 요즘에 그 몰상식한 그 캠핑, 특히 차박 쪽, 저도 차박을 합니다만 요즘엔 안 하고요. 한동안 조금 차박을 좀 한 적이 있는데 캠핑도 좋아하고요. 어디서나 이게 문화시민으로서 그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공중도덕을 좀 잘 지켜줘야겠죠. 근데 이게 요즘에 뉴스나 이런 것들 나오는 거 보면 캠핑장이 아닌 곳에서 캠핑을 하거나 그 차박을 할 때 뭐 거기까지는 상관이 없겠습니다만은 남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겠죠. 예, 공공시설을 갖다가 소중하게 잘 사용을 하고 그 있는 듯 없는 듯 내가 왔는지 알지 못하게끔, 예, 처음부터 안 왔던 것처럼 하고 이렇게 가야 되는 부분인 건데, 요즘에 그런 뉴스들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참 어쩔 수가 없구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직 우리나라는 먹는 거나 뭐 이런 부분들, 뭐 기술이나 일정 부분 이런 부분들은 선진국에 거의 가깝게 다가가는지는 몰라도 아직 이런 그 어떤 좋은 어떤 시민의식이나 이런 부분들은 좀 아직 더 노력해야 될 부분이 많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뭐 그렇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 차박을 하다 보니까 또 캠핑을 하다 보니까 그 배터리가 많이 필요하죠. 특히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캠핑장들이 있어요. 만약에 캠핑장이 아닌 그냥 뭐랄까 그냥 일반적인 야외, 그렇죠. 그냥 공터 뭐 그런 부분, 그런 곳에서 할 경우에는 진짜 몰상식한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이상 전기를 쓸 수 있는 여지가 없죠. 캠핑장에는 기본적으로 또 전기가 공급이 되는데 그 전기도 뭐 무한정은 아니고요. 그 캠핑장에서 쓰는 전기도 전기 그 암페어 전력량이 그렇게 무궁무진하게 이렇게 공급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캠핑장에서는 캠핑장 전용 좀 저전력 제품들을 많이 사용해야 되거든요. 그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땡겨서 쓰다 보니까 다들 그 각자 막 집에서 쓰는 암페어나 그 와트수가 높은 것들을 쓰다 보면은 뭐 화재 위험도 있고 그 전기를 다 충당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떠한 캠핑장 같은 경우에는 그 기본적인 식수대나 뭐 화장실 정도만 구비를 해놓고 그 전기까지는 안 되는 데가 있어요. 예, 전기까지는. 그거는 그 공영 캠핑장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전기까지는 쓰지를 못하고 기본적으로 식수대나 화장실, 뭐 샤워장, 뭐 이 정도까지는 구비를 해놓는 부분이죠. 그래서 전기를 땡겨서 쓸 수 있게끔 하지 못한 그런 캠핑장들도 있다. 그러니까 뭐 차박이 됐든 그런 캠핑장에 전기가 공급되지 않은 캠핑장이든 그 뭐 전기를 쓰는 캠핑장이더라도 또 전기선이 무조건 다 따라가야 되는 또 불편함이 있잖아요. 그럼 그거 갖다가 뭐 멀티선으로 쭉쭉 빼가지고 계속 그 거리를 늘릴 것도 아니고 불편하죠. 집에서도 요즘에는 무선 무선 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 여러 가지 이유로 <clears throat> 좀 이렇게 파워뱅크를 좀 알아봤죠. 이렇게 그 암페어가 많은, 예, 좀 그 넉넉한, 용량이 넉넉한 그런 것이 없을까 해가지고 열심히 뒤져보니까 <clears throat> 어떤 파워뱅크가 아주 그냥 일반적으로 아주 규격화 제품화 돼가지고 가성비 있게 아직까지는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게 그 이제 좀 파워뱅크라고 하면은 좀 이렇게 그 뭐 충전지나 막 이런 것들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도 있고 그 나름 여러 가지 제품이 있긴 있는데 좀 투박스럽습니다. 예, 좀 전체적으로 보면 좀 투박스럽고 좀 무겁고 크고 그렇습니다. 제대로 된 막 그 용량이 진짜 많은 거 있잖아요. 예, 정말 정말 막 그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파워뱅크, 예, 막 조명도 비추고 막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까지는 저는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저렇게 뒤져보다 보니까 이렇게 4만 밀리암페어, 4만 800 밀리암페어인 파워뱅크, 그러니까 파워뱅크라고도 부를 수는 있지만은 4만 밀리, 4만 800 밀리암페어 정도면 보통 우리가 그 휴대폰 충전기 같은 거, 충전 그 배터리, 그게 보통 만 밀리가 보통이고 좀 큰 거는 한 2만 밀리도 있죠. 2만 밀리암페어도 보통이 한 만 밀리암페어 정도면 그게 일반적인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이건 4만 밀리니까, 4만 800 밀리니까 꽤 큰 그 휴대폰 배터리라고도 볼 수 있고, 근데 어디까지나 파워뱅크의 면모를 갖춘 게 여기 보면 4만 그 밀리암페어도 밀리암페어인데 이걸 활용할 수 있는 그 구성이 정말 좋아요. 이거의 핵심은 뭐냐?
그 C타입 포트도 갖춰져 있고 뭐 USB 고속 충전, 일반 충전 쪽도 있고 그러는데, 무엇보다도 이게 220 직류 220V를 직접 연결했을 수 있는 그런 그 소켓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정말 획기적인 겁니다. 예. 일반적인 가벼운 선풍기나 뭐 이런 것들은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아주 핵심인 부분입니다. 예. 그냥 USB 포트만 있었으면 메리트가 많이 줄었을 거예요. 심지어 이거는 자동차 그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그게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그 1회에 한해 가지고 순간 고 암페어를 밀어 넣어가지고 방전된 차량에 시동을 걸 수 있다는 것까지 그 기능을 가졌다는 거예요. 실제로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예, 실제로 이거 뭐 잘못하다가는 배터리가 나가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해보지는 않았는데, 그 점프선까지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 구성에 정말 비상시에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박스는. 예, 박스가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까볼게요. 이렇게 까보면 이렇게 안에 구성품을 넣은 상자가 먼저 나옵니다. 그러면 얘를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충전기입니다. 충전기. 예, 충전기고요. 16.8V 2.4A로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일반적으로 끼우면 되는 부분이고요. 얘가 그거예요. 얘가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자동차에다가 이렇게 집게가 이렇게 밑에 있거든요. 이 자동차 그 플러스 마이너스 그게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이 빨간색이랑 검은색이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게 이렇게 이게 접선을 해가지고 순간적으로 한 번에 이제 그걸 돌려서 시동을 걸리게끔 해준다는 거죠. 아주 비상시에만 써야 돼가지고 이거는 그냥 일단은 그냥 그렇다는 것 정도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체가 이제 여기 밑에 있어요. 그 충격 방지를 위해 가지고 이렇게 스폰지로 되어 있고, 이거를 이제 벗겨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이걸 이제 스폰지를 까보면 아까 그 그림으로 봤던 여기 뒤에는 이제 그 뜨거운 바람이 나가는 환기 쪽이고요. 예, 팬이 같이 있어서 아무래도 열이 발생하니까 여기가 이제 메인이죠. 여기가 본체는 이렇게 철로 돼 있어요. 철로 돼 있어 가지고 이게 검은색이고 이렇게 무광식으로 돼 가지고 좋습니다. 그 느낌은 좋아요. 만지는.
그리고 여기가 이 자동차 모양으로 된 여기가 비상시에 이제 시동을 걸 수 있게끔 해주는 그쪽 단자고요. 이거는 이제 급속이고, 이건 C타입이고, 이거는 일반 USB. 이렇게 포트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되어 있고, 가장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AC, 네, 요 부분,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220V를 꼽을 수 있다는 게. 그래서 이제 일단은 쓰려고 하면, 사용을 하려고 하면 이 온오프로 돼 있잖아요. 얘를 눌러줍니다. 얘를 눌러주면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와요. 지금 4칸 꽉 찼다는 거죠. 지금 꾸준히 충전을 해놨거든요. 그러면은 뒤에 부분도 이제 열 방출을 위해서 팬도 이제 같이 돌아갑니다. 나중에 되면 이 돌아가는 소리가 이제 좀 더 조금씩 커지는 것 같아요. 사용을 하다 보면 열이 발생하니까. 그러면 이게 진짜 되냐? 그러면 제가 이제 다른 것보다도 요걸로 이 모기 잡는 거 있잖아요. 야외에서 이제 이런 거 쓰지 않습니까? 근데 뭐 USB용도 있어요. 근데 걔네들은 좀 약해요. 안 그래도 직접 전기를 꽂아가지고 쓰는 것만은 못하죠. USB 방식이. 이게 이제 모기 잡아주는 그 해충, 여기에 이제 파란색 그 모기 유인하는 등이 들어오죠. 그럼 이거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꼽아볼게요. 불이 정말 들어오는지. 네, 들어오죠? 네, 들어옵니다. 그냥 일반 220V 넣었을 때랑 거의 차이가 없이 안정적인 직류 220V가 공급이 되는 겁니다. 이거죠, 뭐 이거. 예, 이겁니다. 제가 실제로 써보니까 그 온열 방석 같은 거 있어요. 이제 차박이나 캠핑을 하다 보면은 그 등 쪽만큼은 좀 따뜻하다고 싶으면 온열 방석이 있거든요. 그 얇은 열선을 갖다 이렇게 넣어놔가지고 원래 방석으로 이렇게 앉아 있을 적에 그게 또 USB식으로 이렇게 꽂게끔 돼 있어요. 그 온열 방석이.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 포트에다가 꽂아가지고 이제 그렇게 따뜻하게, 이게 은은하게 꽤 따뜻해요, 그게. 그러면은 그걸 등에, 오히려 방석 용도인데 등 쪽에다가 놓고는 이렇게 켜두고 자면 아침까지 따뜻합니다. 예, 두 개를 꽂고 자면은 이른 아침, 그러니까 막 아침 늦게까지는 아니고 그 새벽녘 충분히 잠에서 이제 일어날 수 있을 정도까지는 뜨끈뜨끈하게 이게 충분히 이렇게 역할을 해주고요. 전기장판까지 시도를 해봤는데 전기장판은 정말 작은 거 1인용 싱글 아니면은 그걸로 직접 꽂아보니까 그러니까 막 따끈따끈할 정도는 아니에요. 따끈미지근한 정도여가지고 그것도 심지어 정말 추운 겨울에서 쓸 것 같으면 그것도 안 하는 만은 훨씬 나은데 충분하진 못하죠. 그리고 오래 가지는 못해요. 4만 밀리암페어, 4800 밀리암페어 한 개 때문에. 그러니까 아예 그냥 그 차량용 시거잭용으로 해가지고 12V로 나온 그 1인용 그 온열 매트가 있어요. 12V로 돼가지고. 근데 그게 이제 220V로 연결을 해서 소켓으로 12V로 꽂을 수 있게끔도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거 똑같이 220V에다 넣어가지고 12V용 그 용도로 쓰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12V로 전환이 되니까 그게 훨씬 오래 갑니다. 그걸로 하면은 그걸로 이렇게 가로로 놓고 등 쪽만 이렇게 할 경우에는 두 사람 정도는 아주 새벽 아침까지 따뜻하게, 나름대로 따뜻하게 그렇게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특히 차박할 때 더 특히 유용한 부분이에요. 이걸 빼니까 이제 불이 꺼지죠. 네. 사용을 하게 되면은 그 열을 식히기 위해 가지고 뒤에 그 팬 부분도 더 이렇게 잘 뜨거워집니다. 끌 때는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누르게 되면 여기 들어와 있던 이 AC 부분이 꺼지게 됩니다. 얘 충전한 이 부분은 조금 더 늦게 꺼지게 되는 거고요. 아주 유용합니다. 이것도 뭐 꼭 캠핑이나 차박 용도로 쓰지 않더라도 항상 만땅으로 충전을 시켜 놓으면 나중에 혹시 긴급한 상황이 생겼을 적에 당장 뭐 휴대폰이라도 정말 오랫동안 휴대폰이나 불빛 같은 거 이런 것들이 필요하거나 할 적에 또 직류 전기가 또 필요한 부분이 있을 적에 잠시나마 임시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참 잘 샀다는 생각이 들어요. 얘는 꽤 가격은 돼요. 제가 한 16만원 내외 정도로 산 걸로 기억하거든요. 인터넷에서. 근데 그 가치는 충분히 한 것 같습니다. 보통 제가 뭐 텐트도 10만원 이상은 투자를 안 하거든요. 네, 그냥 일반적인 텐트면 됐지 무슨 막 아예 야외 오지 막 한겨울에 무슨 지리산 꼭대기나 막 설악산 꼭대기 에베레스트 가서 잘 거 아니면 그냥 적당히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다 그 과시용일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자기 만족인데 뭐 어떠냐 할 때 뭐 자기 돈 갖고 자기가 사는데 제가 뭐라 하겠습니까마는 그냥 정말 친한 사람일 것 같으면, 네, 그냥 뭐 사는 게 좋냐고, 이번에 캠핑 처음으로 하는데 텐트 사려고 하는데 어떤 거 사는 게 좋냐고 하면 그냥 그 가볍고 빨리 잘 펴지는 거, 그리고 바람 같은 게 많이 불면 쉽게 기울어지지 않는 거, 접었다 폈다 할 때 너무 편리하게 잘 되는 거, 비 잘 막아주는 거, 그 정도면 됩니다. 예, 방수 기능 좀 있고 비 올 때, 그리고 뭐 그늘막 조금 같이 연결되어 있고 접었다 폈다 했을 적에 좀 수월한 게 좋아요. 예, 뭐 그 정도면 됩니다. 예. 뭐 겨우 한겨울에 막 엄청난 캠핑을 한다든지 막 야외 벽지에 가가지고 막 그렇게 비박 수준으로 할 그런 상황이 아니고서는 일반적인 텐트면은 충분합니다. 예. 그 워낙 텐트 같은 것들이 막 너무 좋아서 너무 크고 좋아가지고 그거 믿고 안에 이상한 거 막 그 타다 만 거 숯불 같은 거 갖다 놓고 자다가 오히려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는 부분인 겁니다. 원래 캠핑 같은 거는 집 밖에 나가서 사서 고생하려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좀 부족한 듯 한 게 좋아요. 막 집을 옮겨놓은 것 같은 고급된 막 인테리어 같은 집을 옮겨놓은 것 같은 그런 캠핑 용품들도 많이 나오는데, 그럴 것 같으면 그냥 차라리 글램핑을 하지 왜 캠핑을 할까라는 생각도 들고, 개인적으로는요. TV 같은 데에서도 캠핑 같은 거 하는 거 이렇게 보여주는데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요. 막 너무 화려한 그 캠핑 용품이나 이런 장비들, 뭐 스피커도 그냥 적당히 음악 나오는 스피커 정도면 됐지, 블루투스 스피커 같은 거. 근데 막 엄청난 스피커 같은 거 가지고 가면 그게 다 전기잖아요, 또. 그래 뭐 밖에 나가서는 전기는 좀 최소화하고 보다 좀 자연과 가깝게 그렇게 있다가 좀 불편하게 그 가운데에서 좀 더 자연과 조금 밀접한 상태에서 시간을 좀 보내다 오는 게 그게 맞는 거 아니겠나. 뭐 온갖 걸 다 가지고 가니까 쓰레기도 많이 발생하는 것일 테고요. 보다 좀 정말 아웃백 라이프, 그 좀 캠핑 본연의 어떤 본질적인 그런 것이 좀 그런 쪽으로 조금 캠핑 문화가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뭘 하기만 하면은 다 장비빨 남한테 보여주기식인 것들이 되게 많아요. 등산도 예전에 할 거 보면 저는 머리끝에서부터 등산화까지 10만, 10 등산화가 제일 비쌌고요. 12만 원을 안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12만 원을 안 넘었던 걸로. 그것도 겨울 산행인데 뭐 바라클라바, 스패츠, 아이젠 이런 것들 다 저렴한 걸로 샀고요.
그러니까 품질만 괜찮다면 잘 다녔습니다. 그걸로. 그 모자 같은 게 방한 모자 같은 경우도 그냥 5,000원짜리 그거 뒤집어 쓰고 다녀도 귀 하나도 안 시려워요. 예, 참 좋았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입고 오는 거 보면 근교 산행 정도 하는데 막 옷 입고 온 거 보면은 바로 에베레스트로 가야 될 정도로 그렇게 비싼 옷 같은 것들을 입고 오는데 자기 만족이고 내 돈 갖고 내가 뭐라고 할 건데 무슨 상관이냐고 하는데 그게 이제 어떤 문화를 형성하거든요. 그게 이제 어떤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좀 이렇게 그 이질감이나 뭐 이런 것들, 예, 그런 것들, 예, 그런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단 말이죠. 뭐 패션쇼 하러 온 건 아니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러면 정작 등산을 잘하냐? 그 갖추어진 그 장비나 막 옷 막 이런 것만큼 정말 잘하냐? 등산도 잘하고 막 이러냐? 못해요. 뒤에서 깽깽대요. 옷만 그렇게 화려하게 화려하게 입은 사람들은. 제가 산행 대장님들 막 따라다닐 적에 그분들 정말 허름한 등산화에다가 어디서 뭐 그 저렴한 아울렛 같은 데에서 산 그런 등산복 같은 거 가볍게, 가방은 심지어 등산 가방도 아니야. 날라다니면 날라다녀. 나이도 막 60세가 넘으셨는데도 꾸준히 등산을 많이 하시니까 정말 잘하세요. 그분 뒤 따라가기가 해거렸습니다. 제가 젊어가지고 오기로 따라간 거지. 그러니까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좀 이렇게 그 소박한 가운데에서 평범한 그런 부분에서 노멀리즘 한 것들이 참 이렇게 은은하게 그냥 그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로 뭐 등산이 됐든 뭐 산행이 됐든 뭐 아웃도어가 됐든 캠핑이 됐든 뭐가 됐든 뭐 낚시가 됐든 골프가 됐든, 골프도 뭐 대중화되고 있는데 그런 데서 조금 이렇게 좀 여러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소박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로 좀 이렇게 자리매김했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끌어올려야 되는 것은 어떤 그런 그 시민의식 아니겠냐. 그 공공의식 이런 부분들. 예, 그렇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